FIDA 코인, 이번 조정 구간의 끝은? 안녕하세요. AI로 코인 차트를 분석해 여러분께 쉽게 전달하는 코인홀릭입니다. 오늘도 함께 코인 시장을 깊이 있게 분석해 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60분 캔들 차트와 이동평균선, 거래량. 현재 FIDA 코인의 주가는 단기 이동평균선 21선 과 50일 이동평균선 사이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최근 거래량은 419만 2327로 안정적인 수준을 유지하고 있으며, 주가는 393원으로 24시간 최고가인 396원에 근접한 상황입니다. 단기적으로 거래량이 급증했을 때 주가가 상승세를 보였으나, 최근에는 거래량 감소와 함께 횡보하는 양상을 보입니다. 상대 강도 지수 RSI, 현재 FIDA 코인의 RSI는 37.5로 과매도 영역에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이는 매수세가 약화되었음을 나타냅니다. 과거에 유사한 RSI 수준에서는 주가가 단기 반등을 시도한 경우가 많았습니다. 따라서 현재 수준에서의 추가 매도 압력은 제한적일 수 있습니다. 스토캐스틱 오실레이터 FIDA 코인의 현재 스토캐스틱 값은 50.0으로 중립 영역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전에도 이 값이 50 근처에 위치했을 때 주가는 횡보하거나 반등을 시도하는 경향을 보였습니다. 그러나 상향 돌파를 위해서는 추가적인 매수세가 필요합니다. MACD와 신호선. FIDA 코인의 MACD 값은 1.54로 신호선 1.2 보다 낮아 하락 추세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히스토그램은 점차 감소하는 모습을 보이며, 이는 하락세가 완화될 가능성을 시사합니다. 과거 데이터에 따르면 MACD가 신호선을 상향 돌파할 경우 주가가 상승 반전하는 경향이 있었습니다. 볼린저 밴드. 현재 FIDA 코인의 주가는 볼린저 밴드의 하단 390.45에 근접해 있습니다. 과거 데이터를 보면 하단선 근처에서 주가가 반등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따라서 이 수준은 단기적 지지선으로 작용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피보나치 되돌림. FIDA 코인의 현재 주가는 피보나치 되돌림 23.6% 수준인 394.2원에 근접해 있습니다. 과거에 이 수준에서 주가는 일시적으로 지지를 받은 후 반등을 시도한 적이 많았습니다. 만약 394.2원을 돌파하지 못한다면 50% 되돌림 수준인 381원이 다음 지지선이 될 수 있습니다. 일봉 캔들 차트와 거래량. 1년, 지난 1년 동안 FIDA 코인의 최고가는 406원이었으며 최저가는 356원이었습니다. 최근 평균 거래량은 약 400만 수준으로 안정적입니다. 현재 주가는 최고가 대비 약 3% 낮은 수준에 머물러 있습니다.
주봉 캔들 차트와 거래량, 3년, 지난 3년 동안 FIDA 코인은 406원에서 356원 사이를 주요 저항 및 지지 구간으로 설정했습니다. 최근 주봉 차트에서는 거래량이 감소하며 횡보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는 투자자들이 관망세를 유지하고 있음을 나타냅니다. 총평 FIDA 코인은 현재 단기 하락세에서 벗어나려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으며, 볼린저 밴드 하단과 피보나치 되돌림 수준이 지지선으로 작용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러나 MACD와 RSI 지표는 추가적인 상승을 위해 매수세가 필요하다는 점을 보여줍니다. 단기적으로는 횡보세를 유지할 가능성이 높지만 주요 지지선을 유지할 경우 반등 가능성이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